자, 계속해서 우리 배열 합 관련돼서 문제 볼게. 자, 등비수열 A에 대해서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에스엔이 이십팔, 에스이엔이 팔십사였을 때 에스 사엔 구해달래. 자, 두 가지 방법으로 좀 설명을 해볼 건데, 우선 첫 번째, 에스엔이라고 하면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한 개 이십팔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에스이엔이라고 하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이엔 마이너스 일 한 개 팔십사인 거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R의 n제곱 플러스 일 한 개 팔십사니까 얘가 이십팔이니까 결국은 이십팔 곱하기 R의 n제곱 플러스 일은 팔십사 이용해서 R의 n제곱 플러스 일은 삼, R의 n제곱은 이 이렇게 해가지고 R의 사엔제곱, 아니, 에스 사엔을 구할 건데 알 마이너스 일의 A의 R의 사엔제곱 마이너스 일, 얘도 마찬가지 R의 이엔제곱 마이너스 일, R의 이엔제곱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은 또 얘를 R의 이엔제곱 마이너스 일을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R의 n제곱 플러스 일로 바꿀 수 있고, 그러면 이만큼에다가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한 개 얘인 거니까 또 거기다 갖다 집어넣고 R의 n제곱이 이인 거 이용해서 그 나머지 것들 써가지고 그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오케이? 자, 이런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 자, 이것 좀 한번 봐봐. 에스엔이 이십팔이래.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엔 한 개 이십팔이었던 거야. 근데 얘는 A 더하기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제곱 더하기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한 개 이십팔이었던 거고. 자, 그 다음에 에스이엔이 팔십사인데, 자, 이걸 한번 생각해 볼게. 에스이엔 마이너스 에스엔을 하게 되면 얘는 어, 이거 다음 거부터 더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에이알의 n제곱 플러스 에이알엔 플러스 일제곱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에이알의 이엔 마이너스 일제곱까지 더한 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얘를 잠깐 보면. 근데 얘는 R의 n제곱으로 묶어보면 A 더하기 에이알 플러스 에이알의 n제곱, 아니, 제곱 플러스 땡땡땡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오케이? 자, 근데 에스이엔 마이너스 에스엔이라는 거는 팔십사에서 이십팔 뺀 거니까 얼마? 오십육? 얘가 오십육 이렇게 된 거야. 그치? 자, 그 다음 거 한 번만 볼게. 에스 삼엔 마이너스 에스이엔은 얘는 또 마찬가지로 R의 이엔제곱으로 묶어서 A 더하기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제곱 더하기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이렇게 될 걸 거고. 오케이? 어? 그러면 봐봐. 지금 이 식이랑 이 식이랑 이 식을 보면은 얘에다가 R의 n제곱 곱한 게 얘고 얘에다가 R의 n제곱 곱한 게 얘야. 근데 R의 n제곱이 지금 이겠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백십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어? 자, 그러면 마지막 에스 사 엔 마이너스 에스 삼 엔이라는 거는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백이십사가 되겠네. 맞아? 여기다 또 이를 곱한 걸 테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무슨 말을 하고 싶냐? 에스 이 엔 마이너스 에스 엔이랑 에스 삼 엔 마이너스 에스 이 엔이랑 에스 사 엔 마이너스 에스 삼 엔 얘네들은 등비수열인 거야, 결국은. 오케이? 자, 그런 걸 이용해서 이식 커지는 등비수열이었던 거란 말이야. 자, 아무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에스 사 엔인 건데, 봐. 지금 얘에서 이렇게 돼가지고 에스 이 엔은 그럼 얼마야? 에스엔이 이십팔이었던 건 팔십사. 얘가 팔십사였고 에스엔은 이십팔이고 에스 삼 엔은 얼마일까 그러면? 에스 삼 엔은 여기서 이게 백십이인 거에서 에스 이 엔을 더한 거니까 백구십육? 얘가 백구십육이야. 그러면 에스 사 엔은 마찬가지로 백구십육 갖다 집어넣고 정리하면 사백이십? 음, 얘가 사백이십. 이렇게 됐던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풀 수 있는 거야. 자, 아무튼 중요한 건 뭐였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약분시켜가지고 인수분해해서 우리가 R의 n값을 구해가지고 풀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이렇게 에스엔이 이와 같이 되고 에스 이 엔 마이너스 에스엔이 이렇게 되고 에스 삼 엔 마이너스 에스 이 엔이 이렇게 되고 봤더니 걔네가 등비수열을 이루었다 라는 내용을 이용해서 다, 다음 값들을 추측할 수 있었던 거고, 거꾸로 돌아가가지고 에스 삼 엔, 에스 이 엔, 에스엔 값을 구해가지고 우리가 저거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 자, 다음 문제. 자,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스 사가 십팔, 에스 육이 사십일에 그랬을 때 이거 구해달래. 자, 실제로 이놈은 에이알의 엔 삼십오 제곱이 될 거고 얘는 에이알의 십구 제곱이 될 거야. 결국은 이렇게 약분해가지고 알의 십육 제곱 구하는 문제야. 어, 그리고 이, 이 식에서 우리가 여기서 뭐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의 R 뭐 이렇게 막 쭉 쓸 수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이렇게 쓸게. 에스 육 나누기 에스 사 한 개 십팔분의 사십이니까 육, 삼, 육, 칠, 삼분의 칠인 걸 이용해서 그걸 R값을 구할 건데 어떻게 된 거야? 얘는 A의 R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인 거고 얘는 A의 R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인 거고. 그럼 여기서 약분시키고 약분시키면 결국은 자, 이렇게 해서 삼의 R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은 칠의 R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겠네? 어, 뭐 굳이 얘를 좀, 좀 이쁘게 정리하기 위해서 얘를 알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알 네제곱 알제곱 플러스 일로 쓸 거고, 얘는 알제곱 마이너스 일에 알제곱 플러스 일로 쓰자고. 그러면 R, R값이 일이었다면 우리가 이런 관계식이 나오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R값이 일이 아닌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약분시키면 삼 알 네제곱 삼 알제곱 삼은 칠 알제곱 플러스 칠 되면서 알 네제곱 마이너스 사 알제곱 마이너스 사는 빵. 삼, 일, 이, 이 마이너스 플러스 해서 알제곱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던가 알제곱이 이던가 이렇게 나왔을 거야. 근데 알제곱이 음수가 나올 수는 없지. 그러면 그걸 만족하는 R값이 허수이기 때문에 따라서 알제곱은 이였던 거고, 결국은 얘는 알제곱의 팔 제곱이니까 이의 팔 제곱해서 이거 이백오십육. 오케이. 자, 다음. 자, 이거 아까 전에 했던 거야. 똑같은 거야. 얘는 실제로 에스엔이고 얘는 에스이엔 마이너스, 아이고, 에스 십이고 얘는 에스 이십 마이너스 에스 십이란 말이야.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에스 삼십 마이너스 에스 이십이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자, 아까 전에 에스 십이 이십팔인 거고 에스 이십 마이너스 에스 십이 이렇게 된 거고, 그리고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뤘고, 어, 그러면 얘, 얘, 얘가 등비수열이었던 거야. 그치? 지금 얘가 오, 얘가 삼십, 그럼 얘는 백팔십? 백팔십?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어, 얘가 십이니까 에스 이십은 얼마야? 에스 십이 오였으니까 넘기면 삼십오, 얘는 삼십오. 그러면 또 넘기면 에스 삼십은 이백십오 해서 얘가 에스 삼십이잖아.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시그마라는 표현을 배운 적은 없어. 그지? 근데 시그마 이렇게 나왔는데, 시그마라는 건 뭐냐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하면 정의가 K 대신에 일 집어넣은 거, 이 집어넣은 거, 삼 집어넣은 거, N까지 집어넣은 거를 싹 다 더한 게 시그마라는 표현이 되겠대. 이렇게. 오케이? 뭐 그래서 실제로 이놈은 에스엔이라고 해도 돼. 이렇게. 자, 근데 시그마라는 게 꼭 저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고 K는 오부터 팔까지 에이케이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에이 오, 에이 육, 에이 칠, 에이 팔 이렇게 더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시그마라고 해서 무조건 에스엔은 아니고 아무튼 일부터 N까지 하게 되면 걔는 그냥 에스엔이라고 써도 되겠지.
아무튼 시그마라는 표현은 그러했던 거고, 자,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첫째 항이 영보다 크면서 공비가 일보다 큰 그런 등비수열에 대해서 자, 이런 관계 만족하고 이런 관계 만족한데 n값을 구해달래. 자, 지금 에이 삼 곱하기 에이 오는 에이 일에서 에이알 제곱 곱하기 에이알 네제곱은 A 이렇게 된 걸 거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에이알 육 제곱은 일이라는 걸 우선 알 수 있는 거고, 우리는 자, 지금 여기서 에이 원분의 일 플러스 에이 투분의, 그러니까 에이분의 일, 에이 투분의 일, 에이 삼분의 일, 에이 엔분의 일 한 개, 에이 원, 이거 그냥 쓸게. A, A, 에이 투, 에이 삼, 에이엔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오케이? 자, 이거, 이거를 그냥 등비수열이었던 거니까 그 등비수열대로 써보면 에이분의 일 플러스 에이알분의 일 플러스 에이알제곱분의 일 플러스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일은 A 플러스 에이알 플러스 에이알제곱 플러스 땡땡땡 에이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 걸 거고, 오케이? 어, 이 식을 좀 이쁘게 정리하기 위해서 자, 이놈을 이놈에다가 에이알의 엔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로 이렇게 묶어보면 얘는 얘에서는 일, 그 다음 거는 R, 그 다음 건 알제곱. 그러니까 일 플러스 R 플러스 알제곱 플러스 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묶일 거야. 어? 근데 나는 얘랑 얘랑 이쁘게 약분시키기 위해서 A를 곱할게. 그러면은 얘한테, 얘한테 A를 곱할 거니까 A제곱이 되면서 이거 곱하기 A가 될 거고 걔 한 개 얘가 된 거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면서 결국은 A제곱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일이 일 이렇게 되는 거겠네. 그래서 A제곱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일 돼야 되는 그 n값을 찾아달래. 우리가 아는 건 에이알의 육 제곱은 일이야. 근데 A제곱인 거니까 얘를 양변 제곱해보면 A제곱 R 십이 제곱이 일인 거고 결국은 n값은 십삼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 다음 두 문제. 자, 이번에는 이제 등비수열의 활용 문제들 도형에서 자, 어떤 내용이냐. 지금 보면은 어떤 길이가 일인 이런 막대기에서 한 번 시행했을 때 삼 등분 해가지고 가운데를 자른대. 그리고 남아있는 거에서 또 삼 등분해서 가운데 거 자르고 또 남, 남아있는 거에서 삼 등분해서 가운데 거 자르고 이런 식으로 됐던 거야.
자, 그랬을 때 이십 번 시행 후에 남은 선분의 길이 구해달래. 자, 이십 번 시행 후에 남은 선분의 길이를 에이 이십이라고 하자고. 그러면 얘의 남은 길이는 에이 원, 얘의 남은 길이는 에이 투였을 거야. 그래서 우리는 에이 원, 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추측을 해보자고. 어떤 수열이 될지. 자, 에이 원은 어때? 우선 에이 원은 원래 일인 거에서 삼분의 일을 뺀 거니까 삼분의 이였을 거야. 그지? 자, 에이 투는 어떠니? 이 삼분의 이라는 게 있는데 그놈을 삼 등분 한 것 중에서 이인 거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곱하기 삼분의 이라고 쓰면 되나? 오케이? 그래서 뭐 구분의 사가 되겠지, 결국은. 맞아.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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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개 중에 네 개 남은 거잖아. 어, 어 근데 얘를 이렇게 쓸게. 삼분의 이의 제곱이라고 쓸게. 얘는 이거의 일 제곱일 거. 그러면은 에이 삼은 결국은 또 똑같이 삼분의 이의 세제곱 되겠네. 그래서 에이 이십이라는 거는 삼분의 이의 이십 제곱이라고 쓸 수 있는 거겠지? 오케이? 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저런 걸 유도를 해서 식을 만들어내는 거고. 자, 다음 문제는 한 변의 길이가 삼인 정사각형에서 이렇게 삼 등분, 삼 등분 해가지고 가운데 거를 자르고 남은 부분의 넓이를 우리는 그 첫 번째 시행에서의 값이 되겠대. 그랬을 때 이 시행을 십이 회 반복한대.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지금 첫 번째 시행에서 남은 건 얘를 제외한 나머지 여덟 개의 부분이야. 그러면 그 다음 시행에서는 또 얘를 아홉 등분해서 아홉 등분해서 얘 빼고 얘 빼고 그 짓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이게 두 번째 시행인 거야. 그러면 십이 회 시행하게 되면 굉장히 조그매져. 아무튼 남은 거. 아무튼 결국은 에이 원, 에이 투 이런 것들 구해볼 거란 말이야. 자, 에이 원은 우선 얼마야? 처음 아홉 개에서 하나 뺀 거. 그러니까 아홉 개에서 구분의 팔만큼 계산한 게 처음 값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그 다음 거는 어떻게 돼? 자, 팔에서 나머지 팔에서 그놈들을 구분의 팔 한 게 다음 시행이 되겠네. 맞아? 어? 근데 봤더니 얘는 구 곱하기 구분의 팔에다가 구분의 팔을 또 곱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구 곱하기 구분의 팔의 제곱이었을 거야. 어? 얘는 구 곱하기 구분의 팔의 일 제곱이고. 아, 이렇게 해서 에이 십이라는 거는 구 곱하기 구분의 팔의 십이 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다. 자, 여기까지 문제.